작은 마을의 오래된 골목 끝에는 사람들이 잘 찾지 않는 시계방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곳엔 시간이 멈춘 시계들이 조용히 잠들어 있었고 그 시계들을 고치는 노인이 살고 있었죠. 사람들은 그를 시간 수선공이라 불렀습니다. 어느 날 한 아이가 고장난 손목시계를 들고 시계방을 찾아왔습니다. 이 시계가 멈췄어요. 아무리 돌려도 다시 움직이지 않아요. 노인은 시계를 조심스럽게 받아들고 한참을 바라보다가 말했습니다. 이 시계는 너무 오래 달려서 잠시 멈춘 건 쉬고 싶어서일지도 모른단다. 아이는 고개를 갸웃했지만 노인의 말에 조용히 시계를 맡기고 돌아갔습니다. 그날 밤 노인은 시계를 열고 작은 톱니바퀴 하나를 꺼내 들었습니다. 그 톱니는 닳고 닳아 이젠 제 역할을 할 수 없을 만큼 지쳐 있었어요. 노인은 톱니에게 속삭였습니다. 괜찮아. 너는 충분히 잘 해냈어. 이제는 천천히 다시 맞춰줄게. 그리고 그는 새로운 톱니를 넣는 대신 다른 톱니를 조심스럽게 닦고 기름을 바르고 다시 제자리에 놓았습니다. 며칠 뒤 아이의 시계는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예전처럼 빠르지 않았지요. 조금 느리게, 조금은 조심스럽게, 그러나 아주 정확하게. 아이는 놀라며 물었습니다. 왜 시계가 느려졌어요? 노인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회복은 다시 달리는 게 아니라 다시 숨 쉬는 거란다. 그 이후로 시계방엔 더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고장난 시계뿐 아니라 지친 마음을 들고 오는 사람들도 있었죠. 노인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시간은 고장난 게 아닙니다. 잠시 멈춘 것 뿐이죠. 다시 움직이기 위해선 먼저 쉬어야 합니다. 이야기의 끝에서 시계방은 더 이상 단순한 수리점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회복의 시간을 배우는 장소가 되었고, 사람들은 그곳에서 자신의 속도를 되찾아 다시 삶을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의 시계가 멈췄다면 그건 고장이 아니라 쉼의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당신이 쉬고 있다면 그건 회복의 시작입니다.
회복은 잊는 것이 아니라 기억을 품고 다시 살아가는 일입니다. 천천히 걷는 시간 속에서 우리는 다시 자신을 만나게 됩니다. 그렇게 시계방은 오늘도 조용히 시간을 고치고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도 천천히 회복되고 있기를. 한적한 마을, 숲과 바다가 만나는 언덕 위에 작고 낡은 우체국이 하나 있었습니다. 간판엔 이렇게 적혀 있었죠. 달빛 우체국. 마음을 대신 전해드립니다. 이 우체국은 낮에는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오직 밤이 되어 달빛이 언덕을 비출 때만 조용히 문을 열었습니다. 그곳엔 루모라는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루모는 매일 밤 사람들의 마음을 담은 편지를 받았습니다. 그 편지들은 종이로 쓰인 것이 아니라 바람에 실려오거나 눈물에 녹아 도착하거나 꿈속에서 흘러나온 속삭임으로 도착했습니다. 루모는 그 편지들을 하나하나 읽고 그 마음에 어울리는 답장을 써서 달빛에 실어 다시 보내주곤 했습니다. 어느 날 나는 너무 지쳐버렸어요 라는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편지는 바람에 실려왔고 종이 대신 작은 나뭇잎에 적혀 있었습니다. 루모는 조용히 그 편지를 읽고 답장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이 지쳐 있다는 건 당신이 그만큼 애썼다는 증거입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당신의 마음은 분명히 누군가에게 다 있었을 거예요. 오늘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냥 숨 쉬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 답장은 달빛에 실려 어디선가 잠들어 있던 누군가의 꿈속으로 흘러갔습니다. 그날 이후 달빛 우체국엔 더 많은 편지들이 도착했습니다. 나는 혼자예요. 내가 하는 일이 의미가 있을까요? 누군가 나를 기다리고 있을지요. 루모는 매일 밤 그 모든 마음에 답장을 썼습니다. 때로는 짧게, 때로는 아주 길게. 그런 어느 날 루모에게 한 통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그 편지는 아주 오래된 종이에 적혀 있었고 글씨는 떨리는 손으로 쓰인 듯 삐뚤삐뚤했어요. 당신은 누구시길래 왜 우리 마음을 이렇게 잘 아시나요?
루모는 그 편지를 읽고 오래도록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웃으며 답장을 썼습니다. 저는 당신이 외롭다고 느낄 때 조용히 곁에 앉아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이 울 때 아무런 말 없이 손을 잡아주는 사람입니다. 저는 당신이 잊고 있던 당신 자신입니다. 그날 밤 달빛은 유난히 밝았고 우체국 창가엔 작은 새 한 마리가 앉아 있었습니다. 작은 새는 루모의 어깨에 내려앉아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당신의 편지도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었어요. 루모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럼 오늘도 잘 살아낸 거군요. 그리고 그 밤 달빛 우체국은 세상에서 가장 조용한 위로를 또 한 번 전했습니다. 어느 마을에 아주 오래된 정원이 있었습니다. 그 정원은 특별한 꽃이 피는 곳이었어요. 이 꽃들은 물이나 햇빛만으로는 자라지 않았습니다. 오직 마음으로만 피어나는 꽃들이었어요. 정원의 이름은 마음의 정원. 사람들은 이곳에 와서 자신의 마음을 조용히 내려놓고 가곤 했습니다. 기쁨, 슬픔, 그리움, 그리고 사랑. 어느 날 한 소녀가 정원을 찾아왔습니다. 소녀는 말없이 벤치에 앉아 작은 종이 한 장을 꺼내더니 무언가를 적기 시작했어요. 나는 사랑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누군가를 좋아하는 건 알겠는데 그게 사랑인지 그냥 외로움인지 헷갈려요. 소녀는 종이를 접어 정원의 나무 아래에 묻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돌아갔죠. 며칠 뒤 그 나무 아래에서 작은 싹이 돋아났습니다. 그 싹은 다른 꽃들과 달랐습니다. 잎은 투명하고 줄기는 아주 느리게 자랐습니다. 정원을 지키던 노인은 그 싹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사랑은 처음엔 잘 보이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 가장 깊게 뿌리 내리는 거란다. 시간이 흐르고 소녀는 다시 정원을 찾았습니다. 그 나무 아래엔 투명한 꽃이 피어 있었습니다. 햇빛을 받으면 무지갯빛으로 반짝이고 바람이 불면 조용히 흔들렸습니다.
소년은 그 꽃을 바라보며 조용히 웃었습니다. 아, 사랑은 누군가를 위해 기다리는 마음이었구나. 그 후 정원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누군가는 이별을, 누군가는 설렘을, 누군가는 오래된 그리움을 안고. 그리고 그 마음들은 하나씩 꽃이 되어 피어났습니다. 사랑은 크게 외치지 않아도 조용히 피어나 누군가의 마음을 감싸주는 꽃입니다. 당신의 마음에도 그 꽃이 피고 있다면 그건 아주 오래전부터 당신이 품고 있던 사랑일지도 모릅니다.